순정아, 해, 혜정아, 바, 방울아, 순정아, 혜정아, 방울아, 반가워. 왜, 왜? 니, 왜, 왜? 반말하고 있어? 강아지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혜정이 앉아. 혜, 혜정이 앉아. 혜정이 앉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앉아. 앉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방울이 앉아. 방울이 앉아. 앉아, 앉아. 방울이 앉아. 응. 혜정이 앉아. 혜정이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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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정이 앉아. 혜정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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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리 와. 후. 아이고, 저 방울이가 머리가 좋네. 아유, 왜 못 먹어? 이리 와. 너 이제 그만 먹어. 자, 방울이 앉아. 아니, 혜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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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정이. 그렇지. 응. 혜정이, 혜정이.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야, 방울이가 머리 제일 좋네. 자, 순정이, 순정이, 순정이. 순정아, 너는 방방 뛰느라고 못 먹잖아, 바보야. 아, 자식. 야, 야. 저기잖아. 자, 응. 이 개코구나. 자, 혜정이. 옳지, 됐어. 야, 누가 커피 먹을 거야?